자, 재료부터 한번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재료인지 한번 체크를 해보면요. 도요타에서 2027년도 전고체 배터리 탑재해서 전기차 출시한다고 이야기했고요. 핵심적으로 이야기하는 거는요. 기존의 단점이었던 바로 주행거리하고 충전속도에 대해서 구체적인 숫자를 언급했다는 점입니다. 일단 이 1200km라는 얘기는 현재 주행거리 얼마 정도예요? 대략적으로... 400에서 500km라고 이야기하는데 실질적으로 300km대 나오죠. 그리고 충전속도 대략적으로 30분 이렇게 잡고 있는데 이 말대로라면 27년도에 이 관련 전기차가 출시되면 뭐가 있어요? 네 맞습니다. 현재 충전속도에 그래도 3배 이상 빠르고 그 다음에 주행거리 2.5배에서 3배 정도 늘어나는 혁신적인 전기차가 출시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일단 전구체 배터리를 탑재한다는 부분이 핵심적인데요. 일단 전구체 배터리가 꿈의 배터리라고 해서 좋은 건 알고 있죠. 첫 번째 안정성이 뛰어나고 그 다음에 충전에 대한 집적률이 높죠. 그렇기 때문에 주행거리가 높고 충전 속도도 빠른데 이 전구체 배터리의 단나의 단점은 바로 가격입니다. 가격. 근데 이 부분을 어떻게 해결할지는 모르겠지만 결국은 기존의 전기차를 단점을 충분히 상쇄하는 기본적인 그리고 구체적인 목표와 숫자가 나왔다. 라는 부분이 굉장히 중요하고요. 일단 전구체 배터리를 차후 배터리로 선정했다는 거 이걸 도요타가 직접 언급하면서 수치를 이야기했다는 점 일단은 재료로 보이고요. 기존의 리튬이온 배터리보다 당연히 꿈의 배터리 전구체 배터리는 에너지 밀도가 높고 폭발 위험성이 낮죠. 왜냐하면 이 배터리 양극재와 음극재 가운데 분리막이 있는데 기존에 지금 사용하는 리튬이온 배터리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중간에 분리막이 파괴되거나 기온에 취약하기 때문에 폭발 위험성이 있는데 전구체 배터리는 분리막이 없고 그와 관련해서 안정성이 뛰어난 장점이 있다는 것 때문에 전구체 배터리 탑재를 다시 한번 이야기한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면요 추가적으로 삼성 SDI와 GM 결국 얘네들이 뭐한다? 네, 미국 인디애나주의 합작법인 관련 회사를 짓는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결국은요. 대략적으로 30억 달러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대략적으로 4조가 좀 넘는 금액이고요. 여기서 생산할 게 뭐냐면 원통형하고 하이니켈 각형 이렇게 두 가지 배터리 생산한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것처럼 계속적으로 지금 2차전지 관련 모멘텀 그 다음 전기차 관련 모멘텀 그 다음에 리튬까지 전체적으로 2차전지 관련 대형 섹터들이 다시 주도주로 꿰 차면서 현재 시장에서 강한 수급 보여주고 있습니다 추가적으로요 지금 테슬라와 니콜라 대표적인 전기차 관련 글로벌 종목들이 이렇게 상승하면서 다시 한번 수급적인 모멘텀과 그 다음에 시총이 늘어나는 캐파가 늘어나면서 결국 국내 전기차 관련 업종 및 관련 종목들에 영향을 주고 있다라는 부분하고 지금 배터리 핵심 원료인 탄산 리튬 가격 자체가 금락 뒤에 거의 V자 반등 이상으로 상승했다. 이런 가격적인 추이도 현재 지켜볼 필요가 있습니다. 일단 가격적인 추이가 올라가면요. 첫 번째 매출이 늘고요. 두 번째 계속적인 공급과 수요의 이슈가 날 것으로 보여지고 있어요. 일단 수급이 불안정하다. 결국은 2차 전지 관련주, 관련주들의 호재죠. 세부적으로 종목들 을 한번 이슈 체크해보면요. 레이크 머티리얼즈 같은 경우는요. 지금 대량생산 양산화 공정할 추진할 계획입니다. 265억 들여서 전구체 생산설비 투자하는 거고요. 결국 전구체네요 그리고 윤성 FNC 같은 경우도 4세대 2차전지 장비 개발. 2차전지는 여러 가지 공정기술이 체크하는 여러 가지 장비도 많습니다. 그와 관련된 투자 재로 나왔고요. 또 EV 첨단 소재 뭐 있어요? 차세대 전구체 배터리, 그 이름이 프로로지움인데, 이거를 어떤 식으로 작동하고, 그리고 성능이 어떻게 되는지 공개했습니다. 일단은 장거리와 경량화, 그 다음에 설계 유연성, 매우 중요한 부분이죠. 이 부분에 대한 강점을 갖고 있다. 그러한 전구체 배터리다. 이러한 부분들. 실질적으로 이제 전구체 관련 배터리의 팩트, 결국, 진행 사항들이 하나하나 나오고 있고, 이와 관련된 사항에서는 이제 그냥 기대감으로 오르는 게 아니라, 이제는 실질적으로 관련 업무를 진행하고 있고, 매출을 기대할 수 있는 꿈의 배터리가 꿈이 이루어질 수 있는 근거들이 하나씩 나오면서, 이렇게 수급 모멘텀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기존에는요, 이렇게 캐내는 것과, 그 다음에 증발시키는 것, 이게 두 가지로 지금 리튬을 캐내는데, 특히 이렇게 캐내는 광산에서, 경화면 광물에서 수산화 리튬이 나오죠 결국 이 수산화 리튬은 2차전지의 재료로 쓰이고 이 수산화 리튬이 전기차 배터리에 들어가는데 이와 관련해서 수산화 관련 리튬의 수요 폭증과 그 다음에 플러스 뭐가 있어요 관련 업체들의 지속적인 공장 증설과 매출 이런 부분들이 현실적으로 하나씩 하나씩 나오고 있습니다 일단 배터리용 리튬 수요 같은 경우는 2030년도까지 지금 시장 대비해서 최소 얼마예요? 네, 네 배에서 5배 정도의 시장 성장률을 보여 줄 것으로 예상되고 있고요. 그다음에 리튬 가격도 어때요? 30년도까지 지금 가격에서 계속적으로 우상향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일단 아까 이야기 드렸듯이 이 전고체 배터리로 2차 전지의 모멘텀이 넘어갔는데 이야기 드렸죠. 고체 전해질 분리막이 없기 때문에 안정성이 뛰어나다. 그리고 뭐가 있어요? 맞습니다. 에너지 집, 집정률이 높기 때문에 에너지를 많이 모은다는 거죠. 빨리 많이 모은다. 결국 주행거리하고 충전속도 이부분에 강점을 보이기 때문에 대부분의 이제 2차 전지의 모멘텀은 계속적으로 전고체 배터리의 생산과 개발 투자 쪽으로 갈 수밖에 없다. 이렇게 결론을을 수가 있겠습니다. 일단 전체적인 재료 한번 다 체크해 봤고요. 이제 차트를 보면서 주요 핵심적인 매수 타점과 그 다음에 매도 타점 주요 추매가와 신규 매수가 등 전체적인 대응 전략 어디서 사서 어디서 팔지에 대한 부분 차트를 통해서 이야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윤성 FNC의 차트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차트를 통해서 추세를 확인하고 그 다음에 대응 타점을 알아본 이후에 대응 전략까지 이야기 드릴 테니까 끝까지 시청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윤성 f n c 차트상 현재 깔끔한 상승 추세죠. 추세선 올라가고 있고요. 현재 파동도 3파 이후에 4파 조정, 그 다음에 5파까지 깔끔하게 나왔습니다. 대략적으로 지금 20만 매물대 현재 터치하고 조정 나오고 있는데요. 지금 자체에서 크게 의미 있는 구간은요. 기존에 지지했던 바로 이 16만원대 매물대예요. 핵심 1차 지지대로 보이고요. 눌림시 분할매수 관점으로 이 구간 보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정이 나온다 하더라도 크게 줄거 없습니다. 걱정하지 마시라. 결국 상승파동 이때부터 조정 나올 때 어땠어요? 결국 ABC 조정 이후에 다시 역회된 숄더패턴 딱 만들고 넥 라인 돌파하면서 거래량 터졌죠. 결국은 현재 이런 잔잔한 거래량 계속적으로 나온다는 얘기는요. 세력들이 아직 추세를 안 바꾸고 상승 추세로 지속한다는 의미겠죠. 추가적으로 세력들의 선행 지표라고 불리는 이 OBV 지표 자체에서도 깔끔하게 우상향으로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핵심적인 추세 구간은 이런 구간이에요. 저점을 올리면서 파동이 고점까지 올려나가는 패턴이죠. 지금 보시면 상승 추세선의 고점과 하락 추세선의 지금 이 저점, 이런 식으로 큰 파동 다시 한번 기울기 조정하면서 이어나가고 있고요. 제가 이야기 듣이 26만원 매물 때 분할로 대응하시면 될것 같습니다. 현재 재료 모멘텀 유효하고요. 이야기 드렸듯이 재료와 뉴스도 현재 상승 모멘텀으로 이어나가고 있죠. 핵심은요. 지금 세력들이 아직은 추가 매집 후그 다음에 매도 부근 수익 실현이라고 하죠. 아직 수익 실현했다는 증거는 없고요. 거래량에 대한 징조 또한 현재 나타나고 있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파동의 규칙에 따라서 이어나갈 것으로 보여지고 기존에 제가 이야기 드렸던 이런 식으로 동인 파동 상승 파동을요 충격 계획으로 주고 추가적인 현재 오파 구간이라고 한다면 abc 조정이 나온다 하더라도 14에서 16만원 매물대는 지켜줄 것으로 보입니다 이 구간이 나오게 되면 결국 어때요 기술적 반응으로 나올 수밖에 없는 매물대죠 이런 부분들 꼭 체크하시면 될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이제요 현 추세 및 지지 저항 구간 체크해봤고요 매수 및 매도 대응 전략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세력들의 평단가와 매집량을 기반으로 매물대 분석을 통해서 파동 카운팅으로 목표가 설정할 겁니다 1, 2, 3차 그 이후에 신규 매수자든 현재 보유자들 이한 추가 매수가든 전체적으로 각 시나리오 A, B, C에 대해서 대응 전략 이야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제일 궁금해 하시는 어디서 사서 어디서 팔아야 되는지에 대한 매수 및 매도 대응 전략에 대해서 자료집 만들어 놨고요. 대략적으로 20페이지가 좀 넘는 분량입니다. 하지만 시간이 좀 없으신 분들을 위해서 핵심적인 타점에 대해서 정확하게 적어 놨습니다. 매수가와 그 다음에 매도가, 그 다음에 비중과 손절가까지 매매에 필요한 부분을 한마디로 정리해 놨기 때문에 남녀노소 누구나 그냥 그대로 보고 따라 하셔도 무방합니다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대입이기 때문에 외부 유출이나 공인는 절대 금지구요 어떤 내용들로 구성되어 있는지 한번 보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형전략 제로집에서 일부 발췌한 사항이고요 지금 해당 종목명과 함께 추첨 매수가 그 다음에 목표가 손절가 이렇게 깔끔하게 정말 대놓고 핵심 타점에 대해서 적어 놨죠 그러면서 핵심 투자 포인트까지 이렇게 정리를 해놨습니다. 첫 번째 공시 사항들, 다음에 뉴스의 재료, 세 번째 그 다음에 엠바고인 이 미공개 정보까지 핵심적인 투자 포인트에 대해서 정리함으로써 차트 분석까지 이렇게 첨부를 좀 해놨습니다. 매수 포인트와 그 다음에 목표가 1차 2차 3차 목표가 와 매수 타점 까지 그냥 이것만 보시고 그냥 그대로 따라 하셔도 수익 내는데 문제 없게 정리되어 있죠 다음 화면 봐 보시면요 지금 이렇게 23개 사의 국내 증권사의 주요 애널리스트 분석 자료를 종합해서 매수 의견과 매도 의견 그리고 추천가를 정밀 분석해서 개량화 시켰습니다 그래서 엠바고 정보와 함께 그동안 정보에 대해서 취득하기 어려워서 매매하기 힘드셨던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깔끔하게 관련 근거까지 정리해 놨습니다. 분할 매수가부터, 그 다음에 세력들의 평당가와 비중, 그리고 1차, 2차 목표가까지 매매하는데 도움이 될수 있는 주요 필요한 타점과 정보에 대해서 핵심적으로 정리를 해 놨습니다. 지금 보시면요, 신청 방법 이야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단에 보시면 0 1 0 7 6 2 3 4 1 6 9번이 번호로요. 종목명을 정확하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신청하시는 분 중에서 딱 선착순 100명까지만 이 대응 전략 자료집 발송을 좀 해드리고 있습니다. 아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꼭 필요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해당 이 번호로 망설이지 마시고 시간에 관계없이 문자 발송해 주시면 제가 순차적으로 이 대응전략자료집 발송을 해드리면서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신에 대응전략자료집 받아보시고요. 내가 수익이 났다 또는 큰 도움이 됐다라고 하신 분들은요. 꼭 다시 한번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사실 제가 원하는 건딱한 가지입니다. 저는 채널 성장을 하고요. 여러분들은 수익을 가져가고 서로 윈윈하는 구조죠. 그렇기 때문에 정말 도움이 되신 분들은요, 자발적으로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추가적으로 시청자분 중한 분이 저에게 이런 문의를 해주신 적이 있습니다. 대응 전략 자료도 좋지만 실시간으로 타점이나 대응도 요청드린다. 소통을 하면서 매매를 좀 하고 싶다. 이런 글들이 굉장히 많았고요. 그래서 많은 고민 끝에 대응 전략 자료 발송 뿐만 아니라 종목, 주주 카톡방을 만들어서 현재 운영 중에 있습니다 이방 안에서 요 실시간 재료와 뉴스 그 다음에 공시 대응 타점들을 공유하고 분석을 해드리고 있죠 또한 추가적으로 종목들에 다 물려서 대응할 추매 자금이 없거나 그 다음에 현금이 없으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대응불타기 자금 확보를 위한 당일 한 종목에서 두 종목 가장 상승 확률이 높은 종목으로 엄선을 해서 장전에 급등주를 발송을 좀 해드리고 있습니다 실제로요, 어떻게 하고 있는지 보시면요, 주주 실시간 대응 카톡방에서 이렇게 실시간 대응 타점을 공유를 좀 해드리고 있고요. 카톡뿐만 아니라 문자로 이렇게 같이 두 가지 방법으로 병행을 해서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매수가와 손절가, 목표가, 그리고 분할 매도까지 이렇게 체크를 해드리고 있죠. 단순하게 이렇게 종목만 드리고 끝이 아닙니다. 그 이후까지 이런 식으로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큰 금액이 아니어도 좋고요. 100만원에서 200만원 소액만으로도 이렇게 하루하루 빠른 회전율로 시드금과 함께 다른 종목 대응할 수 있는 자금까지 만들어 드리고 있는 거죠. 당일 하루 단타를 통해서 장 시작 후에 1시간 이내에 9시에서 10시가 되겠죠. 이게 딱 1시간 이내에 10%에서 20% 꾸준하게 수익을 가져간다면 어떤 현상들이 발생하느냐 바로 주식의 복리 효과로 누적 수익률의 마법을 경험하시게 될 겁니다. 실제로 복리 효과로 수익이 나셨던 부분들, 화면까지 이렇게 촬영을 해주셔서 저한테 보내주셨습니다. 이런 화면 촬영 같은 경우는 절대 조작이 불가능하죠. 혹시나 하는 분들이나 아직까지 신뢰가 없으신 분들은 그냥 한번 참여해 보셔서 딱한 주만 가지고 매수해 보셔서 검증의 검증을 통해서 직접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신뢰라는 게 쌓이고 그 신뢰를 통해서 조금씩 이제 한 주, 두 주, 열주 조금씩 자금을 늘려나갈 수가 있는 거죠. 사실 일주일 이상 길게 끌고 가서 수익 내는 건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하지만 보시다시피 이렇게 당일 사서 당일 매도한 당일 거래에 대한 내용을 통해서 하루 단타를 통해서도 충분히 10에서 20% 정도 수익률은 만들어 가실 수가 있습니다. 이미 결과를 통해서 검증이 되었고요. 보시다시피 오래 끌지 않고 빠른 회전율의 특징으로 단타만 대응한다 하더라도 소액 접근으로 누적 수익률을 통해서 조금씩 대응할 수 있는 현금 자금을 마련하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큰 욕심 부리기 보다는요, 하루하루 누적 수익률을 만들어가는 게 주식 시장에서 바로 살아남고, 그 다음에 수익 내는 뻔한 진리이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당일 장전 급등주와 단타 종목 신청하는 방법에 대해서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단의 번호 보이시죠? 010-7623-31569번호로 숫자 1이라고 문자 발송해주시면 이게 끝입니다. 지금 아래 이미지처럼 이렇게 많은 분들이 신청해주시고 계시고, 일괄적으로 제가 장전에 카톡과 문자로 당일 한 종목에서 두 종목 엄선해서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문자는요, 새벽 시간이든, 밤 늦은 시간이든, 낮 시간이든 관계없이 보내주셔도 됩니다. 어차피 장전에 취합을 해서 일괄적으로 공유하고 발송드리고 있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빠르게 신청하시는 분들이 하루라도 더 빨리 받아보실 수가 있죠. 그리고요, 제가 장전 08시 30분부터 09시 사이에 급등주를 보내드리는 이유는 이겁니다. 지금 보시면 장 시작 동시효과 시간이 당일 급등 종목이 확실해지는 시간대죠. 이 시간대에는요, 세력들이 거래량과 물량을 미리 컨트롤하는 시그널을 포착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장전 종목 추천 이후에 목표 타점까지 체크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주식시장에서 1년 이상 검증한 저만의 조건 검색기로 추가 매수 타점과 1차, 2차 분할 매도 타점을 잡아내서 종목을 추천하고 끝이 아니라 정말 실제로 수익이 날수 있는 목표가까지 흔들리지 않고 매매할 수 있도록 잡아드리고 있죠. 만약이요, 문자를 보내시고 문자가 안 온다 하셨을 때는 통신사 스팸에 걸렸을 확률이 높기 때문에 다른 번호로 구독 또는 제시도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죄송한 마음을 담아서 제가 우선적으로 추천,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지금 가지고 계신 종목 중에서 좀 골치 아픈 종목들이 있으실 거예요. 이와 관련해서 종목 분석 신청 받고 있습니다. 차후 콘텐츠를 제작하는데도 활용될 예정이고요. 이런 종목 분석 신청해 주시면요. 제가 세부적으로 지금 보시는 이미지처럼 주요 1차부터 3차 지지선, 그 다음에 1차부터 3차 저항 구간, 주요 가격대를 제가 체크해서 발송해 드리고 있고요. 이와 관련해서 대응하는 방법까지 세밀하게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지금 이 번호 010-7623-411-69번 이 번호로 종목명, 추가로 비중, 그 다음에 매수 단가 이렇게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해서 컨텐츠 제작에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이만 영상 마치도록 하겠고요. 제가 이렇게 여러 가지 혜택을 드리는 만큼 저는 딱한 가지입니다. 채널 성장을 할수 있다면 되고요. 채널 성장을 위해서 다시 한번 도움이 되신 분들 같은 경우는 구독과 좋아요. 그다음에 알람 설정까지 다시 한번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